입니다. 아, 충남 시내버스 시민연대 공공성 실현을 시민연대 집행위원장 맡고 있는 정한구입니다. 몇 번 기자회견 해보니까 뭐 인사말 많고 그러면 기자분들 싫어하셔서 바로 기자회견문 낭독하고 질의응답 받도록 하겠습니다. 충남 시내버스 공공성 실현을 위한 천안시민연대 기자회견문. 천안시는 시내버스 보조금 인상 의도를 철회하고 공영제 실시를 위한 계획을 수립하라. 지난 토요일 오전 천안시청 삼 층 대회의장에서 사단법인 소비자 시민모임 천안 아산지부 주최의 제일 안전한 대중교통 상상 그리고 도전을 위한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지난 오월부터 시민의 발인 시내버스 운행에 대한 안전성과 서비스 만족에 대한 시민과 운전기사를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 및 현장 모니터링 등 천안시 시내버스 운영 실태를 점검한 천안 소비자 시민모임 천안 아산 지부 활동을 보고하고 더 나은 시내버스 운영에 대한 이해관계자들의 의견을 듣기 위한 자리였습니다. 사 개월간 설문조사 및 현장 모니터링을 위해 애쓰고 행사를 준비한 천안 아산 소비자, 소비자 시민모임 여러분들께 노고에 감사를 드리지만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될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지난 이천십사 년 횡령과 사기 등의 혐의로 구속되어 형의 집행이 아직 마무리되지 않, 되지 못한 이규백 씨를 토론회 패널로 선정한 것입니다. 사만여객의 대표인 이규백 씨는 다른 두 버스회사의 대표들과 함께 이천십사 년 검찰에 의해 이백억에 달하는 현금 수익 누락과 보조금을 횡령한 것으로 드러나 특정범, 특정경제가중처벌법상 횡령 및 사기 등 혐의로 구속되었고 혐의들 중 상당수가 사실로 인정되어 아직 그 형의 집행이 완료되고 있지 못한 상황입니다. 이런 일을 천안 시내버스의 미래를 고민하고 토론한 자리에 주요 패널로 초빙한 것에 대해 충남 시내버스 공공성 회복을 위한 천안시민연대는 유감을 표하며 앞으로 사단법인 소비자 시민모임 천안 아산지부가 시민들의 이익을 위해 구조화된 부패를 걷어내기 위한 노력을 경주해 주길 바랍니다. 지난 토요일의 토론회에서 여러분의 토론자들이 대중교통, 특히 천안 시내버스에 대한 현황과 문제점, 그리고 이를 극복하기 위한 방안들에 대해 발표하면서 천안 시내버스의 문제점을 극복하기 위해선 보조금 확대가 필요하다는 발제가 있었습니다. 우리는 일방적으로 주장된 보조금 확대 논리의 불합리한 점을 밝히고 시민들을 위한 시내버스로 거듭날 수 있는 대안을 제시하기 위해 기자회견을 자처하는 바입니다. 천안시 교통과와 시내버스 업체들은 경유차와 천연가스 차량의 보조금 차이, 환송보조금의 지원 비율, 그리고 인근 지자체와의 지원금 비율을 근거로 보조금을 인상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주장들은 자신들의 입맛에 맞게 수치를 교묘하게 왜곡하거나 사실을 숨기고 호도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경유차와 천연가스 차량의 보조금 차이에 의해 경영상의 어려움이 있고 이에 따라 적자의 폭이 커, 커졌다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주장입니다. 현재 경유에는 보조금이 붙고 천연가스에는 없는 것이 사실이지만 이천십사 년 이후 천연가스의 가격은 리터당 삼십오 퍼센트 정도가 낮아졌습니다. 즉, 경유차가 유가 보조금으로 인해 천연가스보다 혜택이 더 주어진 것은 맞지만 천연가스 역시 많은 폭으로 가격이 떨어졌기 때문에 천연가스 차량으로 인해 경영이, 경영의 부담이 가중된다는 주장은 회사를 방만하게 운영하여 부실하게 된 책임을 다른 쪽으로 떠넘기는 것입니다. 유류비 부담이 줄었는데 그것 때문에 경영이 어려워졌다는 주장이 말이 되겠습니까? 이러한 주장은 대충 통계를 그럴싸하게 포장해서 시민들을 현혹하는 행위나 다름없습니다. 게다가 버스 업체들은 이천십삼 년 유월에 팔월에 고유가를 이유로 요금을 한꺼번에 이백 원이나 인상하였는데 이제 와서 저런 주장을 한다는 것은 정말 염치없는 짓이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 인근의 타 지자체의 환승 보조금은 환승 시 백 퍼센트를 보조하는데 천안은 구십 퍼센트밖에 지원하지 않아 적자가 누적되고 있다는 주장 역시 수치를 교묘하게 왜곡해 시민들을 호도하고 있는 주장입니다. 일례로 환승보조금 백 퍼센트의 청주는 요금이 천이백 원, 이어서 일회 환승 시 천이백 원을 보조하고 있습니다. 천안은 비, 비율은 구십 퍼센트지만 카드 요금이 천삼백오십 원이어서 이를 환산한 구십 퍼센트는 천이백오십 원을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즉 일 인 일 회 환승할 때마다 보조금은 천안시가 청주에 비해 십오 원을 더 지급하고 있는 셈입니다. 만일 업체들이 백 퍼센트의 환승 보조금을 요구하려면 우선 타 시도에 비해 높은 요금부터 낮추기 위한 시늉이라도 해야 할 것입니다. 표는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인근 지자체의 일 대당 한 대당 지원금이 현격하게 차이가 나기에 타, 타 시도의 수준으로 맞춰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이는 일률적인 비교로 천안 시민들이 낸 요금이 타 시도에 비해 터무니없이 비싼 점이나 카드 사용 시 할인율이 적은 점 등을 고려하지 않고 무조건 타 시도의 지원비를 맞추라는 것은 억지나 다름없습니다. 천안시는 지난해 버스 업체들에 대한 회계감사를 실시하였습니다. 이 자료를 공개하면 과연 버스 업체들이 주장하는 적자가 사실인지 아닌지, 적자라면 그 미-, 이유는 무엇인지 알 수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천안시의 회계감사 자료 공개를 통해 업체들의 주장의 진위를 밝혀야 합니다. 충남 시내버스 공공성 회복을 위한 천안시민연대는 이천십사 년 표준 운송원가 산정 용역 보고서를 분석한 결과 현 천안시의 버스 운영 체계가 적자가 날 수밖에 없다는 버스 업체의 주장과는 달리 환승 수익금을 포함할 경우 최대 육십억까지 육십억 이상의 흑자가 발생할 수 있는 구조라는 것과 타 시도와의 대당 표준 운송원가 차이의 칠십 퍼센트가량이 인건비 차지임을 확인하였습니다. 이는 버스업체들이 말하는 경영 악화의 책임이 보조금이 적기 때문이 아니라 경영진 주주들의 과도한 사익 추구와 불합리한 경영 때문이라는 점과 운전기사들의 노동환경과 임금 수준이 타 시도에 비해 아주 열악하다는 점을 확인해주고 있습니다. 천안시는 버스업체들이 열악, 명확한 근거도 없는 보조금 인상 요구에 대해 단호하게 내쳐야 합니다. 이미 천안시가 소리소문 없이 환승보조금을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로 올려 지급하는 과정을 보며 많은 시민, 많은 천안 시민들은 과거 버스업체의 로비를 받고 구속되었던 한모 전 과장을 떠올리며 아직 유착의 고리가 끊어지지 않은 것은 아닌가 하는 의문을 가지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천안시의 공무원들이 한모 전 과장이 출소 이후 천안 버스업체들의 이익협의체인 천안시 공동관리위원회에 임원으로 영입된 것을 출세 사다리를 단 것으로 생각하지는 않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현재 건창여객은 누적된 적자로 인해 노동자들의 퇴직금마저 제대로 주지 못할 처지에 있고 노동조합은 조합원 구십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의 동의로 파업을 결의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건창여객이 이대로 무너져 공중분해된다면 회사에 종사하고 있던 노동자들이 일순간에 직장을 잃는 것은 물론이고 천안 시민들은 커다란 불편을 겪어야 될 것입니다. 하지만 건창여객 문제는 시가 보조금을 몇 푼 올려서 지원한다고 해서 해결될 문제도 아니며 오히려 부실경영, 방만한 경영을 해오던 경영진들에게 면죄부를 주는 것이나 다름없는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는 이를 천안시 버스 운영, 천안시 시내버스 운영의 위기를 극복하고 전국에서 가장 깨끗하고 친절하고 안전한 그리고 저렴한 버스 운영 체계를 만드는 계기로 삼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부실화된 건창여객에 산소호흡기를 달아 겨우겨우 숨만 불어있게 하는 게 아니라 시가 나서서 건창여객의 자산을 인수하고 운영에 책임을 지는 공영회사로 거듭나게 해야 할 것입니다. 건창여객만이라도 공영회사로 탈바꿈한다면 더 이상 사익, 사익 추구에 매몰된 버스 업체들에 의해 천안시의 대중교통 체계가 농단당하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천안시는 버스 공영제가 재정상의 문제로 어렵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물론 건창여객 인수에는 약 백억 원이 넘는 금액이 필요할 것으로 추산되나 결국 이는 모두 천안시의 자산으로 남기 때문에 실질적 인수비용은 영에 가깝다고 추정된다고 볼 수 있으므로 천안시의 의지만 있다면 지금 당장이라도 추진할 수 있는 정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지난 토요일, 토요일에 토론회를 보며 좌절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천안시 교통과와 버스 업체들이 민간 소비자단체의 이름을 빌려 한 목소리로 보조금을 올려야 한다는 주장을 퍼뜨리려 하는 모습이나 손가락질 받고 자숙해야 될 전직 비리공무원이 천안 버스업체들의 이익협의체인 천안시 공동관리위원회에 영입되어 토론회장에 앉아있고 그에게 줄줄이 인사하러 오는 교통과 직원들의 모습을 보며 과연 천안 시민을 위한 대중교통 정책이 마련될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이 가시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천안시 대중교통을 담당하고 있는 책임 있는 분들께 엄중히 경고합니다. 버스업체 이익을 위해서 일하지 말고 천안 시민들 공복으로서 그 책임을 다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더불어 시민들을 위한 대중교통 정책이 무엇인지 처음부터 다시 고민해 주시길 바랍니다. 충남 시내버스 공공성 회복을 위한 천안시민연대는 천안 시내버스가 시민들의 충, 충복한 발이 될 수 있도록 계속 감시와 견제 역할을 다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밑에 우리 주장 읽도록 하겠습니다. 천안시는 보조금 확대 의도를 즉각 중단하라. 천안시는 시내버스 관련 회계감사 자료를 공개하라. 천안시는 건청여객을 인수하여 버스 공영제를 운용하라. 천안시는 버스 업체와 유착을 끊고 시민을 위한 행정을 실시하라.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